기사님께서 여기까지 와주시다니 감사합니다. 이제 살았군. 자네도 합류하지.
자, 출발한다. 전방에 악마가 나타났습니다. 더는 보급이 늦어져서는 안 된다. 저게 뭐야? 진정해. 다들 진정해라. 전열에서 이탈했어요. 이럴 수가.
대장님!
보레아 성으로 서둘러라! 어서! 여기입니다! 이 줄을 잡으십시오!
마침 잘 왔다. 서쪽 부대로 합류해서 성을 방어해라. 부탁한다.
젠장, 이제 우리인가? 전군 후퇴하라! 아니, 잠깐!
정병들이여, 은혜를 갚을 때가 왔습니다.
로나운의 이름으로 용서치 않겠다!
주제도 모르는 악마놈들. 루테란의 힘을 보여주마.
지원군이다! 지원군이 왔다! 조금만 더 버텨라! 절대 물러서지 마라!
미안하오. 더 빨리 왔어야 했는데.
함께 해준 것만으로도 감사하오, 로나운공.
성 안의 악마들은 모두 처리했습니다.
기사님, 아마님이 보이지 않아요. 분명 옆에 계셨는데.
아울루크님! 아만 사제님이 적진에!
아만 사제가? 아자란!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제가 뭔가 엄청난 놈과 싸우고 있습니다.
가비슈, 지금 당장 출발한다!
우리도 함께하겠소.
저희도 돕겠습니다. 정령의 힘을 빌려주죠. 어? 저!
자, 서두르게. 자네의 친구를 구해야지.
거의 다 왔네! 이제! 이럴 수... 이북에!
하! 어? 어! 인간 행세나 하는 역겨운 테란. 슬슬 지루해지는군. 오라, 이제야 싸울 마음이 들었나? 잡았다! 피어오른다. 광기가 붉게. 재밌군, 재밌어! 미쳐버릴 정도로!
레기야!
새로운 배우가 납시셨군. 이 쓸모없는 몸뚱이. 이거부터 갈아치워야.
악마는 사라진 것 같군. 괜찮은가? 여기 부상자가 있다.
세이튼, 이 약해 빠진 카마인, 게이트를 열어라. 페트라니아로 돌아가야겠다. 그리고 다시 이곳으로 돌아올 것이다.
말이 참 많으시군요.
카마인! 아, 카마인!
놀이는 끝났다. 잘 가라, 광대. 하, <laughs> 광기 군단장이 겨우 이 정도인가.
제가 이끌 테니 어서 도망치세요.
아만 사제님, 대체 무슨 짓입니까? 쫓아라. 신을 능멸한 자 도망칠 순 없다. 순순히 빛의 구원을 받아들여라. 아닙니다. 우린 사교도가 아니에요.
제 말을 들어주세요. 이분들은
집행하라.
멈추십시오!
아만 사제, 돌아가라고 했을 텐데.
그분들은 사교도가 아닙니다.
우리는 신의 뜻을 실현할 뿐이다.
솔라스님!
심판하라!
멈추십시오!
예!
이들은 죄가 없습니다. 제발!
죄 없는 자는 살아남을 것이다.
아파요, 사제님. 아만 사제님.
아만 사제, 선택받은 신의 권속이 더러운 자들에게 신경 쓸 필요 없다. 아만 사제를 세이크리아로 데려가라.
솔라스님!
대륙에서 오신 유명한
저는 아만 사제님처럼 뽑은걸요.
아닌 척하더니 결국 급할 땐 악마의 힘이.
어머니, 전 사제가 되어서 사람들을 도울 거예요. 아만!
폐하, 위험합니다.
세이크리아의 사제들이 무고한 사람들을 죽인 건가? 뭔가 이유가 있었겠지. 돌아가자, 아만.
당신들은 절 알지 못합니다.
무슨 소리야? 네가 그럴 리가 없잖아. 분명 너라면.
당신들과 나는 달라요.
아무래도 숨을 곳이 필요한 것 같.
아만, 돌아가자.
자, 보라고. 이곳에 네가 있을 곳은 없어. <laughs> 좋은 선택이야.
아만! 아만! 아만!